전국에 찌뿌듯한 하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경기와 강원도 영서지방은 가끔 비가 오겠고요. 이 비는 내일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중북부 지방은 내일 새벽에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강원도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도 비가 이어지겠고요. 내일은 비 또는 눈이 예상됩니다. 특히 강원 산간 지방은 오늘 밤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겠는데요. 내일 낮에는 경북 북동 산간 지방에서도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모레까지 강원 산간에 10에서 30, 최고 50cm 이상의 많은 눈이 쌓이겠고요. 경북 북동 산간에도 5에서 10cm의 눈이 예상됩니다. 이 산간 지방을 중심으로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높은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짙은 안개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려우셨을 텐데요. 오늘 밤부터 다시 안개가 짙어지면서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늦은 오후에 서울, 경기 지방부터 점차 그치겠는데요. 남부지방은 늦은 밤까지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안과 경북 동해안 지방은 비 또는 눈이 오겠고요. 강원 산간과 경북 북동 산간에서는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기온은 오늘보다 낮겠는데요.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이 6도, 강릉 4도, 대구는 9도로 예상되고요. 비가 내리면서 낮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않겠습니다. 물결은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동해상에서 최고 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상에서도 물결이 점차 높아지겠고요. 이 해상에서는 특보가 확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모든 바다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항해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